새벽에 경연이 끝난 들판에는 여전히 물기의 결이 남아 있었다. 돌판을 적셨던 물은 대부분 스며들어 돌과 흙 사이에 숨어 있었으나 발로 밟으면 은근한 탄력을 주었다. 사람들은 경연의 끝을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새로운 규약의 탄생으로 받아들였고 시장의 이야기꾼들은 벌써부터 이를 물의 판결이라 부르고 있었다. 그러나 우진의 마음은 가볍지 않았다. 오늘의 배움이 모두에게 이로웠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귀에는 여전히 어제의 속삭임이 맴돌았다. 천마의 그림자. 그것은 단순한 모욕이 아니라 강호 전역에 퍼져 있는 전생의 그림자가 지금도 살아있다는 신호였다. 유나가 가까이 와서 조용히 물었다. 우진, 아까 그 이름을 들었죠? 우진은 대답하지 않고 먼 산자락을 바라봤다. 눈길이 멀어질수록 가슴속은 더욱 무거워졌다. 이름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 오히려 누군가가 그것을 일부러 불러내고 있어. 누군가라면 접는 자. 맞아. 그는 단순히 음성을 접는 게 아니라 과거의 흔적을 되살려 현재에 끼워넣고 있어. 그렇다면 앞으로의 싸움은 칼과 발이 아니라 이름과 그림자가 될 거야. 정오가 가까워지자 무림맹 분소에서 온 사자들이 다시 광장에 나타났다. 그들은 경연의 기록을 수집하며 목소리를 높였다. 오늘의 경연은 무림맹의 승인을 받았다. 물의 판결은 강호의 새로운 시험법으로 기록된다. 사람들이 환호했지만 사부는 잠자코 눈을 감았다. 그리고 우진에게만 들리게 속삭였다. 맹이 곧 너를 이용하려 할 것이다. 강호의 중심에 서면 내 이름은 곧 법이 된다. 하지만 법이란 칼보다 더 날카로운 족쇄가 되지. 우진은 순간적으로 전생의 기억이 떠올랐다. 천마라 불리던 그는 한때 스스로 만든 법에 발이 묶여 무너진 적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의 정의를 두려움으로 바꾸었고 결국 그를 제거할 명분으로 삼았다. 그 기억이 다시 떠오르자 우진은 이를 악물었다. 이번 생에는 그 족쇄에 묶이지 않겠다. 밤이 되자 들판에는 다시 등불이 켜졌다. 낮에 경연이 남긴 결을 확인하려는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유나는 물주머니 대신 작은 종을 들고 있었고 한결은 장대 위에 가벼운 쇠막대를 걸어두었다. 그 쇠막대는 낮에 새겨진 소리를 밤에도 꺼낼 수 있는 매개였다. 우진은 돌판 위에 서서 낮에 남겨진 발자국과 물결의 흔적을 바라봤다. 그리고 조용히 손끝을 내밀어 허공에 선을 그었다. 그 순간 낮에 그어졌던 물결이 희미하게 되살아났다. 발자국 하나하나가 미세한 빛으로 떠올랐고 그 길들이 연결되어 밤의 무늬가 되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다. 낮의 발이 밤에도 살아있네. 이건 단순한 흔적이 아니야. 살아있는 길이야. 사부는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의 밤은 배움을 늘리는 밤이다.
그러나 조심해라. 늘어난 밤에는 새로운 그림자가 함께 늘어난다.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들판의 바람이 불규칙하게 뒤틀렸다. 누군가가 소리를 접어넣은 것이 분명했다. 이번에는 단순히 북소리나 휘파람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들려왔다. 우진. 사람들이 놀라 주위를 둘러봤다. 분명 낯선 목소리였으나 또렷하게 우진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 유나는 종을 흔들어 울림을 만들었고 한결은 쇠막대를 두드려 낮은 공명을 퍼뜨렸다. 그러나 이름은 쉽게 흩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마치 허공에서 잘려나온 종이 조각처럼 접힌 틈 속에 숨어 있었다. 우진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이름은 그림자가 아니다. 이름은 내가 부를 때만 살아난다. 그의 손끝이 허공을 가르자 낮의 발자국 무늬가 빛을 내며 일제히 떨렸다. 무늬가 모여 원형을 이루었고 그 안에서 낯선 목소리가 찢어져 사라졌다. 사람들이 환호했지만 우진은 속으로 알았다. 접는 자는 이제 단순히 과거의 이름만이 아니라 내 현재의 이름까지 끌어내려 하고 있다. 밤의 들판은 낮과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등불들이 돌판 가장자리에 줄지어 놓여 있었고 그 불빛은 바람에 따라 가늘게 흔들렸다. 불빛이 일렁일 때마다 낮에 남겨진 발자국 무늬가 어렴풋이 살아났다. 사람들은 그 무늬를 따라 돌판 위를 바라보며 마치 신전을 구경하는 듯 숨을 죽였다. 유나는 작은 종을 다시 울렸다. 은은한 소리가 퍼지자 무늬는 더욱 또렷해졌다. 그 순간 돌판의 바닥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마치 낮의 발걸음이 아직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듯 숨결이 살아있었다. 그러나 그 고요를 깨는 새로운 울림이 다가왔다. 이번에는 멀리서 울리는 북도 속삭임도 아니었다. 철갑의 발소리였다. 사람들의 시선이 들판 동편으로 쏠렸다. 갑옷을 입은 무사들이 서른여 명이나 행렬을 이루며 나타난 것이다. 그들의 가슴에는 붉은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사파의 적혈단이다. 누군가가 외쳤다. 순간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적혈단은 오랫동안 강호의 음지에서 활동하던 무리였다. 그들은 피를 바쳐 맹세한 자들로 싸움은 늘 목숨을 걸고 이루어졌다. 무림맹과도 오래전부터 대립해왔으며 강호의 이름 있는 문파들조차 꺼리는 대상이었다. 한결이 나섰다. 그녀의 눈빛은 차갑고 흔들림이 없었다. 이곳은 무림맹의 기록장이며 오늘의 결은 배움을 위한 자리다. 적혈단이여, 너희의 피로 이 자리를 더럽히지 마라. 적혈단의 우두머리격인 거구의 사내가 껄껄 웃었다. 배움이라 웃기는 소리로군. 강호는 칼로 열고 피로 닦는 곳이다. 오늘은 우리의 문장을 이 돌판에 새길 것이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쳤다. 유나가 긴장된 표정으로 우진을 바라봤다. 우진, 어쩔 거야? 아직 밤의 결은 완전히 굳지 않았어. 우진은 손끝을 들어 허공에 작은 원을 그렸다.
돌판은 낮의 발자국으로 이미 길을 기억했다. 우리는 그 길을 빌렸으면 된다. 적혈단의 무사들이 돌판으로 들어왔다. 그들의 발은 무겁고 거칠었으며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돌판이 움푹 파이는 듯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들의 걸음은 자꾸만 삐끗거렸다. 낮에 새겨진 발자국의 무늬가 그들의 걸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뭐지? 바닥이 미끄럽다. 발이 잡히질 않아. 사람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낮의 무늬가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밤에도 살아 움직이는 길이라는 사실을 눈으로 본 것이다. 우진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두 손을 합장하듯 모은 뒤 손끝을 아래로 내리꽂았다. 순간 낮에 남겨진 무늬가 모두 진동하며 빛을 발했다. 발자국들이 서로 이어지더니 거대한 원형의 결계를 만들었다. 적혈단 무사들이 안으로 들어오려 했지만 원의 경계에 닿는 순간 온몸이 밀려나듯 튕겨나갔다. 이건 무슨 힘이냐? 우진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배움의 힘이다. 오늘의 낮이 오늘의 밤을 지킨다. 적혈단의 우두머리가 분노에 차서 앞으로 나섰다. 그의 검은 다른 무사들과 달리 검붉은 빛을 띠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검을 돌판 위로 내리찍었다. 순간 돌판이 크게 갈라지며 불꽃 같은 불기운이 솟아올랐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물러났다. 그러나 우진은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다. 그는 손끝을 들어 허공에 또 하나의 선을 그었다. 이번에는 곡선이 아닌 직선이었다. 불꽃은 그 직선에 닿는 순간 마치 투명한 벽에 막히듯 방향을 꺾었다. 불길은 돌판 밖으로 밀려나며 들판에 흙을 태웠다. 유나가 종을 흔들었다. 종소리가 울리자 불꽃은 점차 사그라졌다. 우진, 괜찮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적혈단의 우두머리는 미소를 지었다. 역시 소문대로 흥미로운 놈이군. 숨결의 선이라 그러나 내 선은 아직 피를 맛보지 못했다. 배움이니 규약이니 결국 피를 두려워한 자의 변명일 뿐. 그는 돌판의 경계를 발로 차며 소리쳤다. 이 밤은 우리 적혈단의 피로 물들 것이다. 그 순간 또 다른 그림자가 들판 가장자리에 나타났다. 검은 두건을 쓴 사내, 바로 접는 자였다. 그는 이번엔 직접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종이 조각 같은 무언가가 들려 있었고 그 위에는 한 글자가 적혀 있었다. 마. 사람들이 숨을 삼켰다. 우진은 눈을 가늘게 뜨며 낮게 중얼거렸다. 결국 내가 모습을 드러냈구나. 접는 자가 들고 있던 종이 조각은 밤바람에도 찢기지 않았다. 오히려 바람에 흔들릴수록 글자는 더욱 또렷해졌다. 마. 그것은 우진의 전생, 천마라는 이름의 잔해이자 강호를 뒤덮은 저주의 상징이었다. 사람들은 떨며 웅성거렸다. 저건 저주를 부르는 글자야.
저 글자가 드러나는 순간 강호는 피를 보지 않을 수 없다고 들었어. 한결이 검을 뽑아들었다. 은빛 칼날이 등불빛을 받아 반짝였다. 그녀의 눈빛은 결연했지만 우진은 손을 들어 그녀를 막았다. 저건 단순한 검으로 끊을 수 없어. 이름을 접어넣은 자의 힘이니까. 유나가 종을 움켜쥐며 물었다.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지? 이름은 이름으로만 지울 수 있다. 내가 내 이름을 새로 불러야 한다. 우진은 돌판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갔다. 낮에 새겨진 발자국 무늬들이 그의 발밑에서 하나둘 빛을 내며 일어났다. 마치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의 배움을 응원하는 듯 빛의 선들이 그의 걸음을 따라 움직였다. 그는 허공에 손끝을 들어 곧게 선을 그었다. 숨결이 손끝에서 피어올라 빛으로 바뀌었다. 나는 천마가 아니다. 나는 우진이다. 내 이름은 오늘의 길과 함께 새겨진다. 순간 종이 조각 위에 마 글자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접는 자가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외쳤다. 감히 내 과거를 지울 수 있다고 믿는 건가? 지우는 게 아니다. 새로 쓰는 거다. 우진의 선이 종이 조각을 가르자 글자는 반으로 갈라졌다. 그러나 곧 또다시 이어지며 다시 마자가 되었다. 접는 자의 웃음이 퍼졌다. 이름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내 안에 이미 각인된 그림자다. 그 순간 유나가 앞으로 나섰다. 그녀는 종을 높이 들어 올렸다. 청아한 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퍼져나갔다. 그 소리에 맞춰 낮에 남겨진 발자국 무늬들이 일제히 빛을 내더니 하나의 거대한 원을 형성했다. 유나가 외쳤다. 이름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불러야 살아난다. 사람들이 하나둘 목소리를 보탰다. 우진, 우진, 우진. 수십, 수백의 목소리가 돌판 위에 울려 퍼졌다. 그 울림은 종이 조각을 흔들었고 글자는 점점 빛에 삼켜졌다. 접는 자가 이를 악물며 종이 조각을 쥐었지만 이미 늦었다. 글자는 산산이 흩어져 하늘로 사라졌다. 분노한 적혈단의 우두머리가 돌진했다. 그의 검은 검붉게 불타며 돌판을 가르려 했다. 그러나 한결이 앞을 가로막았다. 이제 내 상대는 나다. 그녀의 칼이 번쩍이며 우두머리의 검과 맞부딪혔다. 불꽃이 튀고 강철이 비명을 질렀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다. 우진은 뒤에서 손끝을 들어 돌판 위에 새로운 선을 그었다. 이번엔 단순한 방어가 아닌 길을 열어주는 선이었다. 오늘의 밤은 배움의 밤이다. 피로 물드는 밤이 아니다. 그의 선이 빛을 발하며 적혈단의 무사들을 밀어냈다. 그들은 무언가 보이지 않는 장벽에 부딪힌 듯 휘청거리더니 하나둘 무기를 버리고 뒷걸음쳤다. 우두머리는 분노에 차서 마지막 일격을 시도했지만 한결의 칼이 그의 손목을 가볍게 쳐내며 무기를 떨어뜨렸다.
강호의 길은 내 피가 아니라 우리의 배움이 새기는 것이다. 우두머리는 이를 갈며 뒷걸음쳤고 결국 적혈단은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다. 남은 것은 고요였다. 그러나 그 고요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었다. 오늘의 배움이 강호 전체로 번져나가는 시작이었다. 사부가 다가와 우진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잘했다. 오늘 너는 과거의 이름을 이겼다. 하지만 잊지 마라. 그림자는 사라진 게 아니라 더 깊은 곳으로 숨어든 것일 뿐이다. 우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내 이름을 지킬 수 있으니까. 유나가 환하게 웃으며 종을 흔들었다. 그 소리는 더 이상 싸움의 긴장을 풀기 위한 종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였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목소리로 우진의 이름을 불렀다. 오늘 밤 그의 이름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강호가 함께 불러준 이름이 되었다.